오랜만에 보니 감회가 새롭네요. 이 친구는 한국에 올 수 없습니다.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유승준, 아니 스티브유가 왜 한국에 못 오냐고요? 간단합니다. 쉽게 말해 가수 B로 유명한 정지훈 그 이상의 인기를 가졌던 솔로 댄스 가수. 노래면 노래, 춤이면 춤, 예능이면 예능, 모든 곳에서 퍼펙트한 남자였고 여성, 남성 할 것 없이 팬층이 엄청나게 많아 지금도 지지하는 층이 많습니다.
병역 기피자라면서요, 제가.
군대 간다고 신검까지 받고 해외 공연차 잠깐 외국에 나간 사이에 미국 국적을 취득해 군면제를 받아 대박을 터뜨립니다. 자료화면 한번 볼까요?
를 받은 유승준 씨. 이후 공익근무요원 판정을 받았는데요. 밝히기도 했습니다.
저는 한국 어떤 국적을 포기하기도 싫었고 결정된 상황이니까요. 그거에 따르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병역 기피자 할게요, 그럼.
오고 싶어도 못 오는 상황에서 유튜브 방송은 스티브 유 인생에서 한 줄기 희망 같은 존재였습니다. 그러나 쉽게 될 수 없죠.
기를 타고 떠나야 했습니다.
군대 기피 사건 이후 유승준을 또 한 번 한국의 이름을 알리게 된 사건입니다. 한국에서 활동을 못하게 하면 미국에서 방송을 켜버립니다. 자신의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 운동 루틴부터 먹방까지 다양한 일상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학원 출신 열사님들이 피난 노력에 댓글 한 방에 멘탈이 터집니다. 두둥탁!
이다다키마스?
자신의 채널에서 공개되었던 지인들과 스시 먹방, 크리스피 도넛 먹방, 육개장 사발면 먹방, 그리고 피자 먹방까지.
아니, 남자는 좀 멋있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이다다키마스.
피자 먹방만 생각하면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. 먹방으로 많은 조회수와 댓글들을 받았습니다. 한국은 언어 유희의 나라 아니겠습니까? 예? 피자 먹방 영상에서 여기서 배대지 하나 달렸는데 스티브 멘탈이 개털리고 말았습니다. 맨 아래 줄부터 불고기 피자, 페퍼로니 피자, 슈퍼 슈프림 피자, 가운데 줄 호불호가 좀 갈리는 치즈 피자, 치킨 피자, 맨 위에 병역 기피자.
하지 말라.
그 이후 피자 먹방 영상은 삭제되었고 유튜브 활동이 끊겼습니다.
미치겠다.
아마 본인도 웃겼을 겁니다. 잠깐 아직 안 지워진 댓글을 찾았습니다. 라멘 먹방 영상에서 찾을 수 있죠.
뭐고?
군대만 순순히 갔더라면. 댓글 정말 신박하죠. 이제 인정하시죠?
그러면 네, 저 병역 기피자 하겠습니다.
지금도 그냥 들어오게 놔둬라. 너무 심한 거 아니냐. 병역 비리로 군대 안 가는 사람들도 많다. 발치몽부터 국회의원 아들들, 게다가 대신 복무해줬다는 기사도 떴습니다. 조선시대 대립제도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.
아, 제발 정신들 좀 차리세요, 제발!
난 반대일세. 나는 바보라서 군대를 갔는가? 20대에서 30대 연예인만 시간 아까운가?
폐인으로 가장 중요하다면 중요한 20대, 30대 시간 다 빼앗아갔지.
누구나 20, 30대 시간은 똑같이 흐른다.
솔직히 그때는 많이 두려웠어요.
군대는 누구나 가고 싶어서 간 것이 아니라 의무이기 때문에 갔다. 대한민국 정부가 잘한 일 중 하나다. 내 시간도 유승준의 시간도 똑같다. 평생 못 들어오게 해라. 팩트 체크! 이 사건 이후로 정권이 몇 번이 바뀌면서도 많은 정책들이 변화해 왔는데 스티브의 입국 금지는 항상 굳건했습니다.
발급은커녕 입국 금지 자체를 금지하고 있어요, 나라에서. 그것도 법적인 아무런 판단도 받지 않은 채 말입니다. 20년간. 입영을 하기 전에 시민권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있으면 이해해주고 시간이 지나면 뭐 풀릴 줄 알았지요.
오죽했으면 그랬을까요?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가겠다 실수였답니다. 인기가 초절정이었던 유승준은 말을 바꿉니다.
제가 순진한 거지요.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. 약속 지키지 못했어요.
나는 스스로 군대를 간다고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.
왜? 약속 지키지 못한 게 죄야? 너네는 평생 너가 약속한 거 다 지키고 사냐?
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.
밝히기도 했습니다.
저는 한국 어떤 국적을 포기하기도 싫었고 결정된 상황이니까요. 아, 그거에 따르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아 진짜 죄송하고요. 네, 실망시켜드린 거 죄송합니다.
스티브 유는 또 다른 게시물에서 파이터들과 푸드파이터들, 그래도 내 팔뚝이 제일 굵다고 UFC 데뷔 준비 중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리며 새로운 활동을 예고했습니다. 그 활동보다 한국에 온다면 피자의 새로운 패러다임, 병역 기피자 메뉴를 내면 아마 요식업계 종사자들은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. UFC 간다는데 이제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?